아이고, 그렇게 짜증났어? 아이고, 그거 밀지 말고 땡겨. 올라, 올라와, 올라와봐, 이담이가. 아빠, 아빠 쪽으로 한번 와봐. 아이고, 일로 와봐, 그러면. 아, 쿵했어. 일로 올라와봐. 음, 올라와서 땡겨. 잡아 땡겨봐. 그렇지. 할 수 있어. 그렇지.
안 될 것 같은데 턱이 너무 높아.
할 수 있어. 이거 잡고 해봐, 이거. 이담아, 이거, 이거 잡아봐, 이거. 이거 잡고 해봐.
조금만 내려봐.
응, 이거를 잡아봐. 이거 잡고 땡겨.
위로 들어, 위로.
일어나봐. 그 다음에 일어나서. 으쌰. 오, 됐다.
안 됐다, 안 됐다. 바퀴가.
어, 됐어. 일어나봐. 할 수 있어. 그렇지. 일어나서. 땡겨. 땡겨. 어? 다시 들어가, 다시 들어간다고?
그냥 가야겠다. <laughs>
포기했어? 할 수 있어, 이담아. 어디 가요? 아, 직접 해봐야지. 할 수 있어.
이담아, 이담이 할 수 있어.
분노를 삭히는 중이야?